매년 이맘때가 되면 다음 세대를 위한 한국교회 활동이 활발합니다. 방학 기간 동안 다음 세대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또 신앙인으로서 비전을 품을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전주의 한 교회가 매년 다음 세대 글로벌 리더를 위한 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김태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구리시의 한 버스 정류장. 우왕좌왕하는 아이들의 모습 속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51번 지금 지나갔고 오는 것도 없으니까 우리 그냥 다른 거 타요. 90, 이제 95번 타요. 95번.
전주한화교회는 제19차 글로벌 리더 캠프를 경기도와 서울 일대에서 진행했습니다. 4박 5일간 진행된 캠프에서는 지역 선교지 방문과 명소 찾기, 그리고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 외국인과 대화하기 미션 지령을 통해 영어에 대한 두려움을 떨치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통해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현재 지금 아이들이 이제 전부 다 하나가 되어서 외국인들과 만남을 통해서 준비해온 대본과 이제 또 미션지를 보면서 외국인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이 그 문제에 대해 답변을 해주면 교회에서 이제 미션 확인을 하고 저희가 이제 글로벌 리더 캠프인 만큼 외국인들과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고자 이 미션을 만들었고요.
단순히 여행의 목표가 아닌 기독리더 양성을 주 사역으로 진행하는 글로벌 리더 캠프는 5차원 전면교육을 바탕으로 아이들의 자기관리와 인간관계, 협동심을 심어주며 올바른 신앙훈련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캠프 진행은 아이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도시를 선택해서 낮에는 함께 미션을 수행하고 맛집을 검색하고 그렇게 생활을 하고, 저녁에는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신앙훈련을 하고 협력하고 공동체 훈련을 하는 그런 캠프입니다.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캠프를 통해 나눈 간증을 듣는 아이들의 모습에 전북 지역 차세대 부흥의 꿈을 그려봅니다.
평일에는 공부한다고, 주말에는 놀아야 한다고 핑계를 대며 큐티를 멀리하고 예배 시간도 거룩히 지키지 않은 저의 모습을 반성했습니다. 그럼에도 사랑으로 저를 기다리고 계셨던 예수님을 생각하니 집회 시간에 눈물이 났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죄들을 용서해주고 꿈을 이뤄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고 큰 도움을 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갔었던 GLC 중에서 가장 은혜 받고 기도 찬양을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미래를 향해 다음 주자를 양성하는 전주한화교회 글로벌 리더 캠프를 통해 아이들의 성경적 자립과 다음 세대 부흥의 매개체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CTS 뉴스 김태형입니다.